현 UFC 헤비급 챔피언 존 존스와 전 UFC 헤비급 챔피언 프란시스 은가누, 지구상에서 가장 싸움을 잘하는 이 두 사람의 경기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에게 초미의 관심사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역대 최고의 MMA 선수라고 평가받고 있는 존 존스가 헤비급 왕좌를 차지하기 위해 그의 길에 있는 거의 모든 사람들을 기절시킨 유일한 포식자 은가누를 이길 수 있을까요? 수많은 MMA 팬들이 열리기를 희망하는 이 세기의 대결을 미리 살펴보았습니다. GOAT라고 불리는 존 존스의 마지막 경기는 2023년 3월 5일 UFC 285에서 랭킹 1위 시릴 간과의 헤비급 타이틀전이었습니다. 존스는 경기 초반 low blow를 당했지만 1분 40초 만에 시릴 간의 뒷손 스트레이트를 피하며 백을 잡고 무게중심을 무너뜨렸습니다. 존스는 노골적으로 클린치 싸움을 노리며 압박했고 takedown 이후 그라운드 싸움에서 압도해버렸습니다. 이후 guillotine choke를 시도하여 시릴 간의 탭을 받아냈습니다. 존스의 이전 두 경기를 보면 조금도 과장하지 않고 논란의 여지가 있었습니다. UFC 라이트 헤비급 3차 방어전을 치른 도미닉 레예스에 대한 그의 승리는 소셜 미디어에서 가장 많이 논의된 것 중 하나였습니다. 레예스는 1라운드와 2라운드 모두에서 효과적인 샷을 안착시키며 일찍부터 챔피언을 공격했습니다. 3라운드는 존스가 레슬링을 섞었기 때문에 조금 더 경쟁적이었지만 많은 사람들은 레예스가 라운드 초반에 보여준 유효 스트라이크로 인해 3라운드도 레예스에게 갔어야 했다고 주장합니다. 존스는 4라운드와 5라운드에서 분명히 이겼지만 경기가 끝나고 스코어 카드가 발표되었을 때 존스에게 만장일치 판정승이 선언되었고 특히 46의 점수의 관중들의 비판 반응이 있었습니다. UFC 239에서 티아고 산토스와 치른 2차 방어전 역시 논란이 있었습니다. 산토스는 라운드 초반 존스에게 카프 킥을 적중시키면서 존스를 휘청이게 만들었고 지속적으로 레그 킥을 넣으면서 1라운드는 산토스가 근소하게 분위기를 가져갔습니다. 산토스는 1라운드 때 재미를 보았던 레그 킥으로 계속 존스에게 압박을 가하려 했으나 오른발 레그 킥을 하는 도중 존스가 그 레그 킥을 체크하였고 이때 산토스는 크게 휘청이면서 다리에 큰 부상이 생겼습니다. 1, 2라운드는 산토스가, 3, 4라운드는 존스라고 예상한 가운데 5라운드에서 산토스가 꽤 적극적으로 러시하여 바디, 헤드 킥들을 감행했으나 5라운드 유효타는 존스가 더 많았습니다. 결국 존스는 티아고 산토스를 스플릿 판정으로 2차 방어를 성공하였습니다. 해설자 조 로건은 임팩트로서는 산토스가 앞서기 때문에 5라운드가 산토스에게 갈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얘기하였습니다. 2018년 12월 UFC 232 알렉산더 구스타프손과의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전에서는 변칙적인 타격으로 구스타프손에게 밀리지 않는 스탠딩 상황을 보여주며 전체적으로 우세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3라운드의 takedown에 이은 pounding으로 구스타프손을 실신시키면서 다시 챔피언 벨트를 허리에 감았습니다. 그는 또한 2017년에 다니엘 코미어를 하이킥 이후 pounding으로 인한 녹아웃 승리를 거두었지만 스테로이드를 복용했기 때문에 코미어와의 경기도 무효가 되었습니다. 은가누는 스티페 미오치치와 헤비급 타이틀전을 앞두고 이전 4경기에서 모두 1라운드 KO 4연승을 거두었고 이 4번의 경기 시간을 모두 합치면 2분 42초밖에 안 됩니다.
싸움당 평균 40초로 놀라운 기록이며 그 짧은 시간 동안 은가누는 심지어 그의 향상된 기술을 보여줄 수도 없었습니다. 그는 2018년 스티페 미오치치와 데릭 루이스를 상대로 2연패를 하였습니다. 그는 미오치치에게 레슬링으로 압도당했고 데릭 루이스에게는 포인트 점수에 의해 판정패하였습니다. 무언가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은 분명했고 은가누는 그것을 완벽하게 바꾼 것 같았습니다. 은가누는 처음으로 커티스 블레이즈를 녹아웃시켰는데 UFC가 은가누와의 갈등으로 그의 급격한 성장을 막기 위해 의도적으로 만든 매치업이었습니다. 그들은 블레이즈가 경험이 많아서 그리고 그의 레슬링이 은가누에게 악몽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은가누는 플러스 205 언더독임에도 불구하고 쉽게 그를 압도하여 이겼습니다. 그 다음 UFC는 은가누에게 UFC 역사상 최고의 헤비급 선수 중 한 명인 또 다른 레슬러 케인 벨라스케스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은가누가 언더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케인을 26초 만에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다음에 은가누는 주니어 도스 산토스를 상대했고 1분 11초 만에 녹아웃시키면서 3연승을 하였습니다. 은가누는 1년 후 자이르지뉴 로젠스트루이크와 맞붙어 와일드 펀치를 휘두르며 불과 20초 만에 싸움을 끝냈습니다. 그 다음에는 스티페 미오치치 상대로 한 헤비급 타이틀전을 치렀는데 예전의 은가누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공격은 매우 날카로웠고 강력한 레그 킥을 착지하고 거친 펀치를 날렸습니다. 그는 3년 전 미오치치와 싸웠던 것과는 전혀 다른 파이터처럼 보였습니다. 미오치치가 은가누를 첫 번째 싸움에서 이긴 방식으로 takedown을 시도하자 쉽게 디펜스한 후 역으로 미오치치를 takedown으로 매트에 꽂았습니다. 2라운드 시작 50초 만에 은가누는 레프트 훅 폭탄을 터뜨려 미오치치를 차갑게 쓰러뜨렸고 헤비급 벨트를 카메룬으로 가져갔습니다. 그의 UFC 마지막 경기는 전팀 동료이자 잠정 챔피언인 시릴 간과 헤비급 통합 타이틀전과 동시에 1차 타이틀 방어전이었습니다. 1, 2라운드에서 시릴 간은 멋진 샷을 날렸으나 효과를 보지 못했고 레그 킥으로 포인트를 쌓았습니다. 그러나 은가누가 3라운드에서 레슬링을 시작한 후 상황은 변하였습니다. 은가누는 3라운드 이후 거의 8분 동안 시릴 간을 통제하였고 결국 3라운드와 5라운드를 가져가며 만장일치 판정승을 거두었습니다. 은가누는 존스보다 한 살 더 많습니다. 그들은 각각 37살과 36살입니다. 존스는 오랫동안 MMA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존재해왔고 은가누는 떠오르는 샛별이었습니다. 존스와 은가누는 신장이 둘 다 6피트 4인치이고 리치는 존스가 84인치로 은가누보다 1인치 더 깁니다. 타격 통계를 보면 은가누는 미오치치와 루이스와 벌인 두 번의 싸움에서 스트라이크를 많이 던지지 않았기 때문에 수치는 왜곡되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존스는 분당 4.30개의 유효 타격을, 은가누는 2.33개를 착지하여 존스가 은가누보다 거의 분당 2개의 타격을 더 많이 맞춥니다.
이것은 은가누가 볼륨 공격수가 아니라는 사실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그는 펀치 한 방으로 상대를 녹아웃시키는 스타일입니다. 존스는 킥과 잽을 많이 사용하며 정확도 면에서 존스는 57%, 은가누는 41%로 존스가 16% 앞서 있습니다. 존스는 분당 2.2개 타격을 흡수하고 은가누는 2.16이기 때문에 거의 비슷합니다. 존스는 은가누의 41%보다 무려 23% 높은 64%의 방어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존스는 27승 10KO, 은가누는 12승 10KO로서 UFC에서 가장 강력한 타격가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grappling은 존스가 15분당 1.85개의 takedown을 기록했는데 이는 은가누의 총 0.76개의 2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정확도는 은가누의 62%보다 거의 20% 적은 44%로 존스가 떨어집니다. 그러나 은가누는 그의 UFC 경력에서 몇 개의 takedown을 달성한 반면 존스는 수십 개를 달성했기 때문에 은가누가 작은 표본에서 더 높은 성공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수치는 왜곡되어 있습니다. Takedown 방어율은 존스가 95%, 은가누가 71%로 나쁘지는 않습니다. 존스는 15분당 submission 시도 횟수가 0.4회이며 은가누는 0.3회로 거의 같습니다. 존스는 27승 동안 7개의 submission승을 보유하고 있으며 guillotine choke는 그의 특기입니다. 은가누는 UFC에서 기무라 록 1승과 UFC 밖에서 3승의 submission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매우 명확한 시나리오 중 하나는 X factor입니다. 은가누가 날리는 펀치 폭탄은 이 행성의 모든 사람을 완전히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존스도 마찬가지로 접전 펀치 공방 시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이 폭탄 펀치는 어떤 싸움에서도 일어날 수 있지만 은가누 싸움은 그 가능성을 80% 증가시킵니다. 존스는 뛰어난 grappling skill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이 헤비급 부문으로 전환되어 265파운드를 통제할 수 있는지 보는 것은 흥미로울 것입니다. 하지만 은가누의 지난 두 번의 경기를 보면 그의 grappling 실력도 비약적으로 향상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은가누는 그가 가지고 있는 힘과 파워라는 강점을 감안할 때 이론적으로 존스의 takedown 장점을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존스는 205파운드에서는 은가누보다 빠를 것입니다. 그의 공격은 간결하고 은가누의 폭탄에 걸리지 않는다면 그는 이길 수 있습니다. 그의 oblique kick과 leg kick은 경이로우며 은가누가 grappling skill이 향상되었다 하더라도 존스는 grappling의 마스터로 미오치치와 시릴 간보다 더 뛰어납니다. 존스가 도미닉 레예스, 티아고 산토스와의 부진한 경기력을 시릴 간과의 마지막 경기에서 다소 회복은 하였지만 계속해서 최고의 경기를 보여줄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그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은가누는 마주하기에 매우 강력한 경쟁자로 성장했습니다. 두 사람의 경기가 이루어진다고 가정해보면 예측 베팅 라인은 은가누를 마이너스 220, 존스를 플러스 180 언더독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